아니, 무과금이 사천 에프브이가 어디 있습니까? 방법 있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빠르게 아셔야 될 꿀팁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누굽니까? 무과금들을 위해 사는 남자 께몬 아닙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무과금도 가능하고 소과금도 가능하고 핵과금도 가능한 정말 꿀팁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보시고 도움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점에 들어가서 두 번째에 유로 이십사 그룹 스테이지를 보면은 총 스물네 개국이 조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시드별로 금액이 달라요. 일 시드의 강팀은 이만 오천 에프브이, 이 시드는 만 오천 에프브이, 삼 시드는 칠천오백 에프브이, 사 시드는 사천 에프브이로 가장 저렴합니다. 근데 이 사 시드에 괜찮은 팀들이 많습니다. 깨몬이 one pick으로 추천드리는 사 시드 무조건 사야 되는 팀은 바로 이탈리아입니다. 요 사천 에프브이 투자하시면은 이탈리아 베스트 일레븐을 그것도 오진으로 열한 명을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돈나룸마 백이십일이고 오진이고 반사신경의 스탯도 좋고요. 육 피트 오 인치의 큰 키, 그리고 키에사 양발이고요. 슈퍼카스부의 오 피트 구 인치 노보의 활동량, 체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정말 보물이죠. 라스파도리 백이십오요. 아키텍트스부의 양발, 그리고 무엇보다 라크로케타를 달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역 스트라이커 중에 양발의 라크로케타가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탈리아를 정말 강추드리는 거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B조고요. B조의 강팀들이 많지만 조 이로만 올라가도 오버롤 이가 더 상승합니다. 요 그대로 오진 그대로 이가 더 상승하고 십육 강 팔 강을 갈수록 더 오버롤 상승하기 때문에 사천 에프브이 투자할 만한 가치 충분히 있고, 안 쓰시더라도 진화재료로 투자하실 만한 가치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추천드리는 팀은 세르비아. 이번에는 사비치가 있습니다. 양발의 짧은 패스 스브에 육 피트 사 인치의 사비치가 있고요. 골키퍼에 정말 큰 사비치가 또 있습니다. 육 피트 팔 인치의 골키퍼고요. 글러브 스브에 요 스탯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하지만 육 피트 팔 인치라는 엄청나게 큰 키가 있기 때문에 또 충분히 사천 에프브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이고요.
나머지 팀들에도 뭐 조르지아의 흐비차, 그리고 폴란드의 레반도프스키 같이 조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탈리아를 정말 강추드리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 무과금이 사천 에프비가 어디 있습니까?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이벤트 센터에 들어가다 보면은 레벨 달성이라는 게 있어요. 계정 하나 파세요. 다음 주 수요일까지 누구나 가능합니다. 이 레벨을 오십 레벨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삼십오 레벨까지만 진행하시면은 사천오십 에프비가 생기고요. 그보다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그 전에 우리가 여기 스페셜 상점에 들어가다 보면은 지금 연세 상품으로 에프브이 대박 찬스가 있어요. 여기서 더 빨리 사천 에프브이를 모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무과금도 무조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천 에프브이를 모으셔서 이 이탈리아 베스트 십일을 구매하신 다음에 정말 그냥 쓰셔도 제가 보기에 레전더리 일까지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각성 달아서 쓰셔도 정말 문제 없고, 요게 중요한 게 또 액션샷으로 바뀌신다는 거. 요 대가미패에서 액션샷으로 바뀝니다. 그럼 더 재밌죠, 게임이. 무조건 하셔야 되는 과금입니다. 무과금도 가능하니까 과금도 아니죠. 이벤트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과금러들한테 하나 더 추천드리고 싶은 거, 과금러 분들 중에 요 이만 오천 에프비짜리 사실 분들도 있으세요. 왜냐면은 여기 프랑스나 포르투갈 같은 강팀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만 오천 에프브이 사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 인탈 음바페가 정말 잘 나왔어요. 짝 빠르긴 하나 나이프 수비의 스탯도 좋고요. 나머지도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 아마 모든 분들이 마음속으로 최소 사 강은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을 겁니다. 우승은 못하더라도 사 강만 가도 음바페가 백이십팔입니다. 백이십팔 음바페 오진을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서, 만약에 그 전에 탈락을 하더라도 우리 과금러분들한테 진화 재료를 쓸 수 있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십육 강 이상은 갈 거라고 예상이 되는 팀 중에 제일 안전빵이라고 생각이 드는 팀이 프랑스입니다. 그래서 과금러분들, 핵과금분들한테는 이 프랑스 추천드리고, 우리 무과금, 소과금분들은 무조건 이탈리아! 이탈리아 정말 강추드리니까 제발 이 영상 보시고 이탈리아 꼭 사세요. 공짜로 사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이탈리아 꼭 사세요. 이 이탈리아 베스트 십일보다 구린팀 하시는 분들 많을 거거든요. 요 이탈리아 베스트 십일에 각성 삼십만 막아도 오버롤 백칠십 넘습니다.
무조건 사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런 단일팀 잘 운영하셔서 정말 피첸까지 가시는 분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라크로케타의 양발 백이십 넘는 선수, 이런 선수 여러분들의 로망이었잖아요 사실. 근데 열한 명의 선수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은 정말 강추드리니까 무조건 하세요. 네. 그리고 추가로 그냥 스탯만 보여드리자면은 폴란드의 지엘렌스키도 마에스트로 스부의 양발 노보로 괜찮게 나왔고요. 조지아의 흐비차 양말의 나이프 스부 괜찮게 나왔죠. 이렇게 사천 에프브이에 괜찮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추천을 안 드렸던 이유는 요 폴란드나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조별 예선을 통과하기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탈리아가 그나마 좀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해서, 그리고 선수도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탈리아를 가장 추천드린 겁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되고, 주의사항! 이 팩은 다음 주 목요일 점검 전까지만 구매 가능합니다. 이유는 유월 이십일부터 요 선수들이 거래가 또 가능해져. 거래가 가능해지면 요 돈나룸마 같은 경우도 가격도 되게 많이 떨어질 거예요. 미리 사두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 목적으로도 괜찮은 선수일 수도 있다. 음, 왜냐면은 내가 지금 요 팩을 하나 사고 돈나룸마 오진을 사서 육진을 그냥 그걸로 도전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육진, 칠진도 조-, 도전하기가 굉장히 좋은 팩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무조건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하세요. 진짜 제발 하세요. 정말 <laughs> 부탁드립니다. 무조건 하세요.